마피옹입니다. 마피옹이 이번에 쓸 리뷰 아이템은 아스터에서 새로 나온 슬랙스입니다. 슈퍼 울트라 헤링본 느낌의 체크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하여간 그렇습니다. 따뜻할 것 같아요. 따뜻한 만큼 조금 사이즈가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아스터 슬랙스와 같은 패턴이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오비 부분은 테일이 달려 있습니다. 저는 이런 디자인이 좋아요. 그리고 오비 부분은 이런 깔끔하게, 요즘 안에 원래 오비가 굉장히 화려했었는데 변했어요. 깔끔하게. 모르죠. 쭉쭉쭉 내려와서 원단은 보들보들한 느낌이요. 느낌이고 안감도 역시 이렇게 부담스러운 느낌은 아닙니다. 그리고 텐션감은 요 정도 있고요. 벌어지는 거 보이시죠? 요 정도의 여유분이 들어가 있군요. 쭉쭉쭉쭉쭉 올라가서 보시면 색상은 두 가지 색상인데 약간 그레이색, 그리고 하나는 약간 브라운 톤입니다. 저는 그레이색을 구입했습니다. 아무래도 베이지는 어려워요. 갈색 브라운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요. 제가 직접 입어보고 나머지는 사진과 글로 설명을 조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뿅뿅.